이번에 어떤 일이 있더라도 또다시 공군 출신이 왔으니까 내란 대충 넘어가겠지 하면서 육사 출신들이 대충 뭉개는 일은 절대 없어야 된다. 합참의장의 군령권을 세우는 것이 곧 우리 군을 바로 세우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후보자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지금 위원님 말씀하신 그 내용에 100% 공감하고 군의 지휘체계는 명확해야 하고 또 어떤 군, 어떤 사람이 오더라도 그 지휘체계는 일사불란하게 지휘가 가능하도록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신뢰를 받을 수 있는 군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공군에 오래 계셨기 때문에 공군 비행장 옆에 있는 골프장에서 운동을 하시는 것은 작전 대기의 개념이기 때문에 문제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또 전체적으로 보면은 약 200회 정도 하셨는데 한 달에 4.5회 운동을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꼴로 운동을 하셨는데 그것이 저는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고 보는데, 다행히 이 전략사령관 하시면서는 운동을 끊고 전략사령관 임무에 집중하셨더라고요. 그러셨죠?
그렇습니다.
예. 미안한 질문인데 혹시 배우자와 함께 공군 비행장에서 운동하신 적은 없죠?
가족과 함께 운동한 적이 있습니다.
아, 있으십니까?
예,
하지만 지난해 10월 이후로는 없으시죠?
그렇습니다.
네, 한기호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선원 의원님이 지금 질의하는 과정에서 육사 출신들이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여기에 왜 육사 출신들이 들어갑니까? 이거는 위원장님, 아니 좀 위원장님, 이게 특정 학교의 출신들을 갖다 이렇게 집어가지고 비하시키는 건 결코 우리 국방위원으로서 올바른 태도는 아니에요.
사실 반영하는 겁니다. 위원장님
왜 육사 출신이라고 그렇게 못을 박아서 얘기를 하십니까?
사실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거기 육사 출신이 왜 들어가요?
왜 못 집어넣어요? 있는 그대로인데
있는 그대로도 어떻게 그게 육사 출신이라고 그런 일을 한다고 봐요?
육사 출신들 했잖아요.
어따 손가락질하고 그래?
왜 누구한테 질문하고 있는데 어디서 끼어들어가지고
뭘 끼어들어요? 내가 의사진행 발언 얻은 거지.
내 얼굴 보고 그런 식으로 질문하.
내가 의사진행 발언 얻은 거지. 어딜 끼어들어요? 끼어들기는.
박선원 의원님,
어디서 맨날 이런 식으로 트집이나 잡고 육사 출신이 뭐 어쨌다는 거예요?
노무현 정권
박선원 의원님,
노무현 정권이 왜 얘 나와요 여기서?
사단장 해먹고 사단장 다 해먹고 그래서
왜 여기서 이런 쓸데없는 소리 해요? 뭘 해먹어요 해먹기는.
박선원 의원님,
어디서 말을 함부로 그따구로 해요?
뭐 이렇게 그래?
어? 정말 정신 차려요.
정신 차려!
비인간적으로 이렇게 치자하게 굴지 말고.
내가 사실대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뭐가 사실대로 얘기해요?
박선원 의원님,
의장은
거기 출신이 왜 나와요 나오긴.
잠시 정회.
육해공
거기 왜 출신이 왜 나와?
지금 새롭게
왜 출신이 거기서 왜 나와요? 왜?
합참 의장이 되었으니.